하나님 말씀, 오늘 나눌 말씀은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부터 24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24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신약성경 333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또 넘치는 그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사례하는 것, 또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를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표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입술로, 우리의 말로 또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고, 또 노래하며 춤추며 또 봉사의 활동을 하며 섬기며 또 물질을 드리며 이렇게 하나님께 여러 방법으로 감사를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 말씀에서처럼 바울 사도께서 하나님의 뜻, 우리가 모든 일에 대해서 범사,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하시는 명령이라는 얘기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잘 외웁니다만 이게 명령 아니겠습니까? 명령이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쉽지 않죠. 거의 어떻게 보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우리의 상황이 녹록치 않고 만만치 않고 힘들고, 요즘에는 전 세대 어떤 세대든지 다 물어보면 요즘 사는 게 어때? 그러면 다 힘들다 그럴 거예요. 우리 초등부는 초등부대로, 유치부는 유치부대로, 중고등부 우리 청소년은 청소년대로, 청년들은 더 힘들죠. 청년들대로 다들 너무 힘들어요라는 말을 거의 입에 달고 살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모든 일에 감사하라라는 명령이 우리가 늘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쉽지 않죠. 더군다나 이게 명령이니까 명령에는 우리가 또 순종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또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고 하니까요. 우리가 또 그것을 순종하려면 어떻게 감사를 막 짜내야 되고 막 이런 우리의 마음의 부담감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하고 있는 바울 사도의 그 편지에서 지금 마지막 권면 부분에 바울 사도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앞부분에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보낸 편지에서 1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항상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전에도 나눴지만 그들이 정말 철저하게 믿음을 지키고 있는, 그들이 신앙을 가진 지 얼마 안 되지만 철저하게 우상 숭배하는 것을 딱 끊어버리고 그 우상의 자리에 우상의 그런 신전이나 제단 거기 근처에도 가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불이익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죄된 것은 딱 끊어버리는 그 모습에, 그런 철저한 믿음에 대해서 감사하다. 또 너희들이 서로 서로를 아끼고 희생하면서 사랑하는 모습을 보니 너무 감사하다. 또 너희들이 정말 이렇게 힘들고 박해당하는 상황 속에서도 정말 미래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소망을 가지고 꿋꿋이 견뎌가고 있으니 너무나 감사하다. 이런 감사의 얘기를 했습니다. 그럴 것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행전 17장에 있는 것처럼 바울 사도가 마게도니아 지역에서 빌립보를 이제 가서 전도하고 그 다음에 간 곳이 이제 데살로니가였는데, 거기에서 회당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유대인들과 또 이방인들이 바울 사도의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됐단 말이죠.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유대인들이 또 오히려 막 바울 사도를 시기하고 미워해서 그 바울 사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회당장 야손이란 사람을 막 쫓아가가지고 붙들어가지고 막 때리고 그리고 욕하고 박해하고 거기 동네의 무리들을 선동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정말 힘들게 하고 폭력적으로 괴롭히는 그런 박해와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 지금 데살로니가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를 보내죠. 여기 있으면 큰일 납니다. 빨리 옮기십시오 해서 베레아에 갔는데 그 데살로니가 사람이 얼마나 지독한지 베레아까지 쫓아와가지고 바울을 막 죽이려고 또 복음을 못 전하게 하려고 예수 믿는 사람을 막 핍박하면서 방해하는 일이 베레아에도 있을 정도로, 그래서 거기서 떠나서 바울 사도가 아테네로 갈 수밖에 없는, 마게도니아 지역에서 그리스로 옮겨가게 되는 그런 과정이 있게 되는 것이죠. 아테네에 있을 때 바울 사도가 너무 걱정이 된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너무 걱정이 돼서 디모데를 또 데살로니가도 보내죠. 바울이 아니니까 안전하겠지 생각해서 보냅니다. 디모데가 그 데살로니가에 있으면서 그들이 어떻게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지를 보고 또 격려해주고 다시 바울에게 돌아옵니다. 바울 사도에게 돌아와서 보고하는 그 보고의 내용을 듣고 바울 사도가 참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도 참 잘하고 있는데 조금 부족한 것, 조금 더 노력해야 될 부분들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항상 기뻐하고 또 쉬지 말고 항상 기도하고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명령을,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권면의 말이지만 이것이 명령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명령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 것이죠. 지금 박해를 당하고 밖에만 나가면 유대인들이 막 예수 믿는다고 막 때리고 돌로 치려고 하고 이런 상황에서 이들이 정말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하고 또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지금 명령하고 있는 것이 바울 사도의 명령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입장에서도 이걸 어떻게 다 지킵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이유가 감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것을 실천할 수 없을 것 같음에도 불가능해 보임에도 이런 명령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까 그 영상에서도 그렇고 우리 초등부 친구들한테도 얘기했지만 감사하다라는 말은 생각하다라는 말에서 시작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생각하다라는 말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려면 우리가 생각해야죠. 감사하려면 우리가 생각해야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뭘 생각해야 되느냐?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제 하나님 보좌 앞에 가게 되면 이제 우리가 장차 하나님 보좌 앞에 하나님을 딱 만나고 직접 하나님을 보고 있을 때에는 뭐 생각하지 않아도 굳이 이거 막 노력하지 않아도 바로 뭐가 나옵니까? 감사와 찬양만 나오게 되죠. 하나님이 앞에 계시는데 자, 성경 몇 군데 찾아가지고 감사, 모든 일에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거를 찾고 교독문 하고 앉아 있겠습니까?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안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가 막 나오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바라보면서 자연스럽게 찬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위대하신 하나님, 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뭐 감사의 찬양이 저절로 있게 되는 것이죠. 저절로 있게 되는 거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고, 우리가 지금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서 우리가 계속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믿으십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우리를 향해서 기뻐하시고 또 원하시는 그 뜻이 바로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것인데, 그 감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늘 생각하라는 것이죠. 생각하게 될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이 감사를 노력할 때에 그 노력하는 그 삶이 순종하려고, 감사를 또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그 삶이 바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땅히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생각하며 우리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생각하며 순종을 또 노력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도록 그 환경을 열어가시고 하나님께서 이 감사의 일들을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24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신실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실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함께 계심을 생각하고 감사를 하기 위해서 노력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이루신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모든 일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생각하며 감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그 감사의 명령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참 실천하기 어렵고 순종하기 어려운 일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감사를 할 수 있도록 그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안양성도교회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